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임상 고민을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Straumann Tips&Tricks, Emdogain 임상 고민을 해결해드릴 단국대 치과대학 치주과의 박정철 교수입니다. 스트라우만 제품을 어떻게 하면 더 바르게 잘 사용할 수 있는지 스트라우만에서 제품 사용 팁을 전달해드리기 위해 이번 Tips and Tricks라는 프로그램을 마련했다고 하는데요. 그럼 스트라우만의 Emdogain이 무엇이고 어떤 케이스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잘 적용할 수 있는지 등 총 4가지 주제로 나눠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질문입니다. Emdogain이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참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는데요. 저희 옛날 말 중에 no pain, no gain이란 말이 있었죠. 근데 재밌게도 Emdogain은 no pain임에도 불구하고 yes gain입니다. 너무 아재 개그 같은가요? 어쨌건 환자분들에게 그리고 저희 임상가에게 큰 이익이 있다는 그러한 제품인데요. 케이스를 한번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0세의 여환이셨고요. 누가 보더라도 35번 그리고 34번, 36번 아마 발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상황이었는데 환자분들 대부분이 그렇지만 발치를 거부하십니다. 어떻게든 쓰고 싶다 라고 하는데 판막을 한번 열어보니까 뭐 골이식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에요. 아시는 것처럼 one wall defect에는 골이식을 하면 다 도망가기 때문에 고정이 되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어떤 치료를 했을까요? 자세히 보시면은 뭔가 하얀 국물 같은 게 지금 치아 주변에 발라져 있죠? 그리고 바로 봉합이 들어갔습니다. 자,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수술 전 엑스레이고요. 수술 후 엑스레이입니다. 6개월 만에 결손부에 골이 찬 것이 확인이 되죠. 바로 치주 조직 재생입니다. 어떻게 골이식도 안 하고 이렇게 멋진 결과가 나왔을까요? 물론 환자의 협조도도 중요했고 저의 또 꼼꼼한 plaque control도 한 몫을 했습니다만, 이 바로 Emdogain이라고 하는 재료는 놀랍게도 치주 조직 재생을 가능하게 하는 재료입니다. 첫 시작을 어떻게 생각해 보느냐 하면은, 저는 이제 태반주사 이야기를 종종 많이 하는데요. 아까 환자분들처럼 잇몸이 망가져 있는 환자분들, 한참 막 뿌리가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부위에서 뭔지는 모르지만 단백질을 좀 잘 긁어온 다음에 그걸 좀 살살살 뿌려주면 혹시 손상된 조직이 다시 재생되지 않을까? 바로 이러한 생각을 이 제품의 최초 개발자인 햄스트람 교수님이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6개월 어린 돼지의 소구치와 대구치 부위에서 뭔지는 잘 모르지만 단백질을 이제 모은 겁니다. 그렇게 해서 모은 단백질을 잘 정제해 보니까 90% 이상이 amelogenin, 저희 조직학 시간에 많이 배우셨죠? amelogenin이라고 하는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조금 더 자세히 보면 나머지 10%, 이제 흔히 non-amelogenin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뭐 enamelin이라든지 알부민이라든지 tufulin이라든지 뭐 등등 다양한 소수의 단백질이 있고, 거의 압도적인 양은 90%의 amelogenin이 들어가 있는 게 바로 Emdogain입니다. 어떻게 돼지의 amelogenin이 사람의 치아에 조직 재생을 갖고 오느냐 많이들 질문하시는데요. 재미있게도 진화의 과정 중에 여러 가지 포유류는 다양한 장기를 갖고 진화를 겪었습니다만 amelogenin은 그 형태가 그대로 보존이 돼 있대요. 그렇기 때문에 돼지에게서 얻어온 amelogenin을 저희 사람이 쓰면은 치아의 뿌리가 만들어졌던 것처럼 백악질과 PDL과 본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참 재미있는 이 amelogenin, 어떻게 치아에 적용하는지가 참 중요한데요. 이 끈적끈적한 하얀 액체, 도대체 이게 뭐냐? 바로 케찹에 들어가는 증감제입니다. PGA라고 하는 성분인데요. 이게 어떻게 거기에 남아있지? 물어보십니다만 맞아요. 적용 후 수시간 안에 바로 사라집니다. 아, 그러면 이거 에나멜로제닌이라든지 Emdogain 다 소용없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그렇진 않고요. 말라있는 치근면에 이 Emdogain이 먼저 적용이 되면은 놀랍게도 amelogenin 등이 치근면에 흡착이 됩니다. 그리고 수주에 걸쳐서 최고 4주까지 천천히 유리가 되면서 조직의 재생을 시작을 하는 거죠. 아주 흥미로운 재료입니다. 자, 요 재료를 처음 만들었던 초기 연구진의 human study 그리고 조직 결과를 보여드릴 거예요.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환자분은 49세 남안이셨고요. 31번 치아를 교정 발치할 목적이었기 때문에 환자분의 동의하에 이러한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31번 치아의 판막을 열고요. 순측에 있는 뼈를 다 칩니다. 그리고 cementum을 다 긁어내고요. 맨 아래쪽에다가 notch를 파가지고 시작점을 선을 그어줘요. 그 다음에 인산으로 처리를 한 다음에 Emdogain을 적용을 했죠. 그리고 4개월을 기다린 다음에 치아와 뼈와 연조직을 모두 포함해서 조직을 체득을 했습니다. 조직 결과가 정말 놀라웠는데요. 뭐 recession 100%도 아니에요. 85%. Cementum도 100% 아니에요. 한 73%. 뭐 그냥 나쁘지 않은 결과지만 그래도 이게 뭐야 싶었는데 더욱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cementum의 존재인데요. 이게 보통 cementum이 아니라 acellular, 세포가 없는 extrinsic fiber cementum입니다. 이게 어떤 cementum이냐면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온 다음에 열심히 치아가 맹출하는 그 시기에만 잠깐 출현한 cementum인데, 놀랍게도 49세 남환에게서 Emdogain을 발랐더니 한참 뿌리가 만들어질 때 cementum이 만들어진 거예요. 보시면서 소름 돋는 분들 생길 건데요. 바로 이게 바로 재생을 거의 어린아이만큼이나 좋은 재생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놀라운 재료라는 거죠. 케이스 하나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에게 그 결과를 나누겠습니다. 13번 쪽에 심한 치주염으로 내원하셨어요. 열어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치석이 많이 달라붙어 있었습니다. 깨끗하게 치석 제거했고요. 치근면 깨끗하게 처리했습니다. 요 처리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한 팁을 알려드릴 건데요. 어쨌건 defect가 얼마나 컸냐 하면은 입천장으로 뚫릴 정도로 defect가 컸어요. 이건 누가 보더라도 발치 케이스입니다. 하지만 치주 조직 재생 시도할 수 있어요. 바로 Emdogain을 적용을 한 거죠. 저는 이제 테트라사이클린 이용을 해가지고 치근면 처치를 먼저 진행을 했고요. 여기에다가 Emdogain을 발라줍니다. 치근면에 흡착되어 있는 amelogenin이 4주에 걸쳐서 기적을 만들기 시작을 하는데요. 수술면에 있어서는 너무나 간단합니다. 이렇게 발라주고 봉합하면 끝이에요. 그 다음에 열흘에서 2주 정도 있다가 stitch out 내원하시면은 벌써 꽤 빠른 치유가 관찰이 되고요. 한 달 뒤가 되면은 안정적인 조직 치유, 그리고 5개월이 되면은 훨씬 더 좋은 치유가 보이고, 놀라운 것은 엑스레이죠. 아무런 골이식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결손부에 신생골이 생기는 것들이 보입니다. 물론 case selection, 적절한 처치, 환자와의 아주 긴밀한 follow-up도 중요합니다만, 어쨌건 임상에서 치아 빼시기 전에 한 번 정도는 치주 조직 재생 시도해 보실 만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강의 짧은 summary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mdogain 내에 들어가 있는 성분은 amelogenin이 90%가 차지하고 있고요. 10%의 amelogenin이 아닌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디서 얻어졌느냐? 6개월 미만의 어린 돼지들, 한참 뿌리와 뼈와 PDL이 만들어지고 있는 대구치와 소구치 부위에서 단백질을 추출 및 정제를 했고요. 이거를 환자분의 치아에 드라이한 상태에서 적용해 주시게 되면은 흡착이 일어나고 이것이 천천히 유리가 되면서 효과가 발생을 합니다. 궁극적으로 치아 빼시기 전에 치주 조직 재생에 한 번 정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mdogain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케이스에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이 부디 여러분들 임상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Emdogain 적용 전처치의 Tips and Tricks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Straumann Tips and Tricks였습니다. 감사합니다.